안녕하세요. 리얼공감 영어 이명학입니다. 자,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올 한 해 뜻하시는 것들이 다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해주세요. 자, 영어 최상위권 설명회 무엇을 얘기해 줄까라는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 최상위권이니까 어떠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있는 그대로 전달하면 알아서 판단할 거다 라고 생각해요. 잘 들어보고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 힘을 줘서 공부해 나갈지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판단해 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10.03%입니다. 뭐죠? 최상위권이니까 이 정도에 대한 관심은 있겠지? 네. 작년 영어 1등급 비율입니다. 다들 아는 것처럼 52,983명이었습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죠. 이 수치가 의미하는 게 뭐죠? 주요 11개 대학의 입학 정원이 34,000명인데 1등급이 52,000명이니까 1등급 받아봐야 사실 주요 대학 가는데 별 도움 안 된다는 얘기지. 맞죠? 근데 이거를 2등급까지 확장을 시켜보면 더 놀랍죠. 네. 2등급이 19.65%로 인원이 10만 명이 넘네. 합치면 15만 명. 영어 2등급이라는 것이 사실 뭐야? 별 느낌이 없는 이런 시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적을 가지고, 이 결과를 가지고 입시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죠? 수시와 정시를 나눠볼 때 수시에서는 최저 충족을 하기 좋은 과목이 된 거죠. 다른 과목보다 영어 뭐 대충 해서 1, 2등급 받아주는 게 훨씬 편했던 게 맞죠. 수시에는 조금 도움이 됐죠. 근데 정시에서는요. 1등급이 나만 1등급이 아니네? 다 1등급이야? 야, 그 쉬웠어. 정시에서는 영향력이 별로 없었죠. 영어는 1등급 받아놓고 다른 과목들로 정시로 대학을 가야 되는 상황 맞습니다. 이게 작년 수능이었습니다. 영어가 정시에서 영향력이 거의 없었죠. 심지어 다 맞거나 1등을 받았을 때 화가 나는 학생들도 있었대요. 뭐야, 왜 이래? 왜 우리 때만 난리야? 이런 생각이 들었죠. 와, 화가 나고 나는 그동안 뭘 위해 영어를 공부해왔던가, 영어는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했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자, 근데 여기 빠진 전제가 하나 있죠. 화가 난 건 뭐 때문이죠? 전제. 언제 화날 수 있지? 네가 1등급이었을 때 그때 화나는 거죠. 1등급을 받았을 때만 화가 날 수 있는 거잖아. 왜 나만 1등급이 아닌 거야? 화를 낼 수 있는 건 1등급을 받았다는 게 전제가 된 거죠. 만약 89였다. 할 수 있는 게 없죠. 뭔 소리냐면 주변에 1등급이 많다고 하니까 영어가 별로 의미가 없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1등급을 받지 못하면 최상위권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얘기죠. 맞죠? 자, 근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1등급을 받긴 받아야 되는데 영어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작년엔 쉬웠고 올해도 이렇게 많이 공부하기는 좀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요즘 아이들은 좀 다르죠. 아마 여러분들 그럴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가 아니라 이런 고민을 하죠. 해야 되나? 거의 이 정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내가 최상위권이어도 그럴 것 같아. 내가 수험생이고 지금 뭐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긴 하지만 내가 최상위권이고 다른 과목들이 급한데 영어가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왔는데 1등급도 저렇게 많고 변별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올해 얼마큼 공부해야 되지라는 생각은 저라도 들 것 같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얘들아, 그래도 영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 라고 말하면 저주하는 것 같잖아, 어렵기를. 네, 내가 막 앞에서 막 어려울 수도 있어. 영어 선생이 영어는 이럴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여러분 귀 하나도 안 들릴 거예요. 제가 앞에서 얘기해봐야 그래, 너 먹고 살기 힘든가 보다, 이렇게만 들릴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작년 12월 11일 날 수능 점수 발표할 때 언론 인터뷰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이게 이렇구나, 현상이 이렇구나 한번 같이 생각해 볼게요. 아마 여러분이 궁금한 것들이 담겨 있어요. 자, 작년 12월 21일 날 언론 인터뷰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장님과 수능기획분석실장님과 언론인들 간의 만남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예상과 다른데요? 뭔 소리냐? 예상은 6%에서 8% 정도가 1등급이 나올 거다 라고 예상했는데 수능에서는 10%였다. 왜 다른 겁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이렇게 답하십니다. 잘 보이시나요? 읽어드릴게요. 난도를 유사하게 출제한다고 하더라도 절대평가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준비도의 변화에 따라서 등급 비율이 변할 수 있다. 출제 기조는 대체로 유지했다. 또 학생들이 두 차례 모의평가를 경험하면서 영어가 절대로 쉬운 시험이 아니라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서 학습에 소홀하지 않은 점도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된다. 뭔 소리야? 쉽게 얘기해 볼까요?
나는 난도를 유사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유사하게 했어. 근데 애들이 공부를 많이 했나 봐. 절대평가가 쉽지 않다고 애들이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애들이 공부를 많이 했어요. 잘 봐. 예상과 다른 이유는 예상으로는 6%에서 8% 정도 예상하고 내셨는데 이게 떵 10% 나왔다? 왜 그렇죠? 그랬더니 애들이 공부를 많이 했나 봐요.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지 않나요? 애들이 공부를 많이 할 거란 예상은 왜 못했을까요? 참 궁금합니다. 내년에는 꼭 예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랬더니 기자가 또 다른 질문합니다. 난이도 유지를 유지했다고요? 9월 평가원의 1등급이 5.4%였는데 수능 때는 10%로 2배가 됐는데 이게 난도가 유지됐다는 거에 설득력이 있는 겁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답. 9월 모의평가 대비 응시생 집단의 특성 변화를 보면 졸업생이 10%포인트 증가했다. 졸업생의 증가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영어 영역에 대한 학습을 소홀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평가하고 있다. 뭔 소리입니까? 졸업생이 많아졌답니다. 원래 졸업생은 공부를 잘한다라고 평가원도 인정하고 있는 거죠. 졸업생이 증가했기 때문에 애들이 시험 잘 봤다. 두 번째, 공부 많이 했네? 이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냈는데 졸업생이 늘어났고 애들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가 답변이었습니다. 뭐 느껴지는 바 있나요? 집요한 질문은 이어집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영어 1등급 비율이 10%가 넘는 게 잘 됐다고 평가하는 겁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답이 절대평가는 교육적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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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내용은 이겁니다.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한 학생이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준으로 냈다. 질문이 뭐였죠? 잘 된 겁니까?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하면 풀 수 있습니다. 이게 질문에 대한 답이 맞는지 모르겠으나 잘 된 겁니까? 충실히 이수하면 풀 수 있는 수준이 냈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는 문제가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이어집니다. 영어 영역 변별력이 사라지면서 정시 전략을 짜기가 매우 어려웠다는 평가가 나오는데 답. 채점 결과 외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더 집요해집니다. 영어 영역 2등급까지 보면 응시생의 30% 이른다. 다른 영역에 비해서 변별력이 현격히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답.
그 부분에 대해선 원론적인 답을 드릴 수밖에 없다. 예년의 출제 기조대로 출제했다. 뭐라고요? 예년의 출제 기조대로 출제했다. 자, 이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이 느끼셔야 되는 게 있어요. 난이도는 항상 유지하고 있고, 언제로? 예년에. 근데 예년이 언제예요? 예년에 출제 기조대로 했대. 구평에서 수능 여기 몇 달 사이에도 1등급이 2배가 됐는데 예년에 출제 기조대로 했대. 예년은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쉬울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었죠. 그럼 예년에 출제 기조라는 건 뭐죠? 쉬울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다시 듣고 있니? 예년에 출제 기조라니까요. 그럼 예년이 언젠데? 몰라요. 그냥 언젠겠지. 출제 기조는 뭔데요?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졸업생이 공부를 많이 하면 1등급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애들이 그해 공부를 안 했어. 1등급이 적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감히 2019학년도 수능 영어를 예상해 봅시다. 2019학년도 수능 영어는 어떻게 할까요? 작년에 쉬웠으니까 올해 어려워져? 몰라요. 우리가 아는 건 딱 하나 있죠. 수능이 딱 끝나고 평가원이 할 말. 뭐죠? 최상이라며. 답? 예년의 출제 기조대로 출제했다죠. 쉬울지 어려울지 모릅니다. 아까 인터뷰에도 봤지만 제가 볼 땐 평가원도 모르는 것 같아요. 왜? 예상대로 가려면 졸업생이 늘어나고 애들이 공부 많이 할 것도 예상을 했어야죠. 모르는 거죠. 우리가 아는 건 단 한 가지죠. 예년의 출제 기조대로 출제할 거라는 것과 또 하나 가장 중요한 영어 1등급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죠. 이미 알고 있죠. 모르셨어요? 그거 들으려고 여기 와 있는 거야? 필수예요. 근데 난이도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알려주셨네요. 자, 그럼 1등급을 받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가짐이고요. 두 번째는 학습 방법입니다. 우리 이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니까 기지개 한번 할까요? 네. 참 맥락 없죠? 네. <laughs> 자, 마음가짐. 전 그래요. 항상 마음가짐은 목표를 100점으로 잡으셔야 돼요. 굉장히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목표를 91로 잡았기 때문에 91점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목표를 95로 잡았기 때문에 95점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100점을 목표로 하지만 90점이 나오는 겁니다.
과하게 공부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틀려도 된다라는 마음이 마음속에 있는 순간 어느 순간 조금씩 틀려다 틀리다 보면 <laughs> 89가 될 수도 있거든요. 목표는 항상 뭐? 100점입니다. 왜? 안정적인 92에서 95라는 건 없기 때문입니다. 제일 좋은 건 그거죠. 공부 조금만 해서 안정적인 90에서 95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시험에 따라서 바뀌지 않나요? 뭔 소리야? 절대평가라는 것, 등급 기준이라는 건 변하지 않지만 항상 변하는 건 뭐? 문제의 난이도와 학생들의 실력은 변화합니다. 앞에서 얘들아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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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라고. 출제 기조대로들 한대요, 예년에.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공부라는 걸 할 건데 왜? 안 할 수 없잖아. 불안하니까. 그럼 어떤 말 이왕 할 거면 100점을 목표로 공부하셔야 돼요. 어떻게? 마음가짐을 제대로 먹어야 된다고. 도박하지 마세요. 도박이 뭐야? 아니야, 올해도 쉬울 거야. 아, 쉬우면 좋지. 공부를 요만큼 했는데 1등급이 많이 나왔어. 좋은 거지. 근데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1등급이 안 나오면 최상위권에선 쓸 수 있는 대학이 없다고. 영어. 기본이기 때문에. 저축하세요. 당신의 실력에 저축하세요. 뭘? 영어는 안 바뀌어요. 영어는 학습 방법이 똑같지 않나요? 기본. 단어 외우고 구문 독해하고 독해에 필요한 어법 정리하고 기출문제를 통해서 평가원 코드 잡고 문제 해결력도 키우고 EBS 지문도 봐야죠. 갑자기 난이도가 좀 쉽게 나오면 영어 공부하고 다른 게 있나? 아니요. 영어는 굉장히 정직한 과목입니다. 정직한 과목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쓴 시간만큼 점수가 나와요. 양에 비례하죠. 학생들 물어봅니다. 야, 그러면 안 할 거냐? 물어보면 하긴 해야 되는데요. 뭘 해야 되냐? 영어는 별거 없어요. 매일 하시면 돼요. 매일. 단 9분이라도 10분이라도 매일 조금씩. 모의고사 보는 날만 공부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점점점 뒤로 갑니다. 영어 1등급이 필수인 시대입니다. 나만 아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알고 계십니다. 어차피 필요하다면 긍정의 마음으로. 왜 영어만 절대평가야? 이게 아니라 긍정의 마음으로 다 하세요. 긍정의 마음으로 그냥 공부해. 그래서 눈물 흘리는 89보다 89 딱 뜨는 순간 알게 될 거야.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거. 눈물 흘리는 89보다 차라리 조롱받는 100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어 학습법을 설명해야 되는데 영어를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만큼 절대평가가 우리에게 준 충격은 상당히 있으니까요. 근데 이왕 할 거라면 항상 뭐? 긍정의 마음으로. 그리고 목표는 항상 높게. 오케이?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갑니다. 바이바이.